안녕, 만나서 반갑습니다.
포스텍 넌 나한테 두 번 졌어.
반지? 꽃다발? 다 필요 없어. Encouraging Leaders of 카이스트의 줄임말인데 카이스트 사람들을 학교에 대한 어떤 사랑과 자부심으로
하나가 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자치단체입니다.
아, 전혀 아니에요.
전혀.
장난으로 비주얼 전형에 합격한 친구가 있다는 말을 <laughs> 하고는 했는데 그 친구가 바로 옥승원이라는 친구거든요.
음...
<laughs> 보시다시피 외모는 별로 안 보는 것 같습니다.
외모나 키나 이런 건 정말 하나도 안 중요하고 단체 내에서 어떤 역할을 할지 그런 약간 조화로움?
좀 리더십이 있는 친구라든지 분위기 메이킹을 잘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뽑는 것 같아서 저는 비주얼 전형에는 별로 동의하지 않습니다.
저희도 가지고 싶긴 한데 단복이 많이 비싸다 보니까 활동할 때만 입고 그거를 그대로 후배들한테 물려줘야 돼요.
처음에 실망했어.
아, 진짜?
<laughs> 어, 하나씩 다 갖고 있는 줄 알았거든.
아, 저게 내 건가? 생각해가지고 좀 신났는데 물려받았더라고요. 그래서 주기적으로 <laughs> 세탁을 해야 합니다.
맞아요.
비비가 묻어있어요, 마스크에. 그런 거 볼 때 조금 흠칫.
심각한 것들은 세탁소 사장님께 양해를 구하고.
뭐
<laughs>
그만큼 열심히 땀을 흘린 결과죠.
맞아요. 네.
처음에 작정을 하고 갔어요. 기싸움을 해야겠다. 우리가 무조건 이겨야 된다. 근데
전 있을 줄 알고 갔는데 없어서 되게 신기했고 그냥 빠르게 또 친해질 수 있었던 것 같고
끝난 다음 연락도 하고 나름 사적으로는 친하게 지내지만 공식적으로는 약간 그런 라이벌 구도 같은 게 있어요.
네.
같은 물건을 칭하는 단어, 단어도 막 달랐어요. 저희는 치어술이라고 부르는데 걔네는 팜이라고 부른다든지.
치어술 혹시 보여줄 수 있어요?
치어요? 음...
몰라.
<laughs> 등장할 때 깡총깡총 튀어가지고 막 이러면서 등장을 <laughs> 합니다. 네, 이 정도만.
야, 그건 나도 하겠다.
<laughs> 이건 진짜 해명해야 된다.
어.
<laughs>
처음에 신입단원이 딱 되고 프로필 사진 촬영인데 그 밑에 글귀가 자기를 소개하는 건데
제비뽑기를 통해서 남의 멘트를 대신 써주는 방식으로.
아. <laughs>
이게 페이스북에 나가면 그 친구가 두 번 다시 학교에서 고개 못 들게 해야겠다.
아.
아. <laughs> 한 번 보고 지나가요. 두 번 보면 반하니까. 이미 반했다면 미안해요. 포스텍이라서 그 마음 받아줄 수 없어요.
잘생김에 한 번, 키에 한 번, 포스텍 넌 나한테 두 번 졌어.
너희 뽀뜨댁에는 나처럼 귀엽고 빵빵한 볼살 가진 애 없지?
아, 왜 못해? 맨날 하잖아, 맨날 하잖아.
반지? 꽃다발? 다 필요 없어. 포스텍의 준우승을 갖고 온 남자만이 나를 허락할 가치가 있지.
두 번 다시 학교에서 고개 못 들게.
세터 무대를 보고 ELKA를 들어와야겠다 이 생각을 했었는데 recruiting 과정을 거치면서 아, 저런 사람들과 친구가 되고 싶다, 아니면 선, 선후배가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게 돼서 점점 더 들어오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.
아, 저건 다음 생에 해야겠다. <laughs> 이런 생각을 사실 했었어요. 오픈 ELKA가 한다는 거를 듣고 그리고 아, 그냥 놀러나 가보자 하는 생각으로 오픈 ELKA에 갔어요. 되게 좋은 선후배로 삼고 싶을 만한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요.
대학교 가면은 꼭 저런 동아리 한번 들어가 보고 싶다. 저는 입학하기 전부터 ELKA 알고 있었고.
응원단이라는 게 사실 대학교 아니면은 정말 해볼 수 없는 활동이잖아요. 아, 정말 대학교 와서 내 에너지를 한번 불태워보고 싶다. 정말 둘도 없는 소중한 추억들을 만들어보고 싶다 해서 응원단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.